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뉴스 수프로입니다. 오늘은 레이어제로 그리고 타이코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레이어제로가 오천구백구십 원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육천이백삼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지금 레이어제로 보시게 되면은 거래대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현재 업비트 내에서 비트코인 다음으로 많은 거래 대금을 터뜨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코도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많은 거래량과 거래 대금을 터뜨려주고 있어요. 지금 코인 시장은 레이어제로와 타이코가 주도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레이어제로 같은 경우도 어저께 굉장히 큰 폭으로 폭락하는 모습이 나왔죠. 자, 어저께는 코인 시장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좋지 않았습니다. 나올 만한 악재가 모두 다 쏟아져 나왔어요. 그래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자, 팔천만 원을 깨고 칠천칠백만 원대까지 내려왔습니다. 자, 그런데 비트코인도 저녁 시간대에 굉장히 많이 끌어올렸죠. 자, 근데 레이어제로 같은 경우는요. 자, 사천 원 밑으로 내려왔다가 이거를 여러분들 모두 다 끌어올려서 무려 이십칠 퍼센트 자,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어요. 자, 이거는 이 레이어제로에 굉장히 강력한 세력이 들어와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관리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타이코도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레이어제로와 타이코, 우리가 꼭 잡고 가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오늘 오전에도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 종목 굉장히 크게 갈 수 있다. 신규로 접근하시는 분들 아직까지도 늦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아직도 여러분들 늦지 않았습니다. 자, 이 종목은 이제부터 시작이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이 레이어제로와 타이코가 왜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신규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어느 구간에서 자, 매수 타점을 잡고 진입을 해야 되는지 자, 요것까지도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밑바닥에서 매수하신 분들, 자, 어디서 매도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자, 그것까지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영상을 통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레이어제로와 타이코 같은 경우는 지금 국내 세력들이 이 상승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타이코 같은 경우 업비트에서 무려 거래 대금 비율이 육십삼 퍼센트예요. 자, 국내 세력이 지금 이끌고 있죠. 그리고 레이어제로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은 무려 이십 퍼센트, 자, 가장 많은 거래 대금을 터뜨려주고 있어요. 코인을 오래 해보신 분들은 국내 세력들이 주도하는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알고 있을 겁니다. 자, 어마어마한 슈팅이 나오죠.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쉽게 쉽게 올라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부터가 본격적인 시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 레이어제로와 타이코는 신규 상장 종목이에요. 자, 신규 상장 종목의 패턴이 있습니다.
자, 어떤 패턴이 있냐면 상장을 하면서 이렇게 상장빔을 쏘아 올리죠. 그 다음에 하락이 나옵니다. 그리고 밑바닥을 다져요. 그 이후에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오죠. 중요 라인만 돌파하게 되면은 위로는 매물대가 굉장히 얇아요. 그렇기 때문에 적은 거래량과 거래 대금으로도 엄청나게 강력한 슈팅이 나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이제 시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나 요런 종목 같은 경우는 세력들이 물량을 완벽하게 장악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위아래로 굉장히 많이 흔들면서 움직입니다. 자, 그래서 절대로 함부로 아무 구간에서나 진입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 구간에서만 매수가와 비중을 두고 진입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으로 문자 사 번, 자, 문자 사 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매수가와 비중, 그리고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우리가 실시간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어요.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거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한 번씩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레이어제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한 라인을 이미 돌파를 했습니다. 자, 상장을 하면서 이 몸통을 만들어준 단가가 얼마였냐면 바로 오천 원이었어요. 근데 오천 원을 지금 강력하게 돌파를 했죠. 자, 지금 육천십일 원입니다. 자, 오천 원을 돌파하자마자 위로는 매물대가 하나도 없어요. 제가 오늘 오전 영상에서 지난번 고점인 오천팔백 원 여기를 돌파하면 또다시 굉장히 큰 슈팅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부터가 또다시 시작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레이어제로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잡코인이 아닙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해서 생태계를 확대시키면서 나아가고 있어요. 자, 칠월 사일 날 나온 기사를 보시게 되면은 레이어제로 그라비티와 통합을 했다. 그리고 플레어 레이어제로와 통합을 했다라고 되어 있죠. 액세스 블록체인이 확장됐다라고 하는 기사예요. 자, 계속해서 생태계를 확대시켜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세력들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이 레이어제로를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출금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칠월 일일 날 나온 기사예요. 바이낸스에서 천삼백구십만 달러 레이어제로를 출금했다라고 하는 기사죠. 자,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고래가 지금 이렇게 계속해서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건 뭐냐면 거래소에서 출금을 한다. 자, 이거는 매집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레이어제로 계속해서 세력들이 쓸어 담고 있는, 자, 이런 모습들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레이어제로는 삼성전자, 컴투스가 투자를 단행을 한 종목이에요.
자, 여기 나와 있죠. 삼성전자와 컴투스가 레이어제로에 투자를 했다. 자, 삼십억 달러의 가치가 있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삼십억 달러면요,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냐면 무려 사조입니다. 사조. 자, 그런데 이 레이어제로의 시총은 지금 여러분들 얼마 안 돼요. 보시면은 자, 육천백구십팔억. 자, 올라서 이 정도입니다. 올라서 이 정도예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사조까지 가는 건 바라지도 않아요. 자, 반만 가더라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자, 이것보다도 훨씬 더 단가가 올라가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이제 시작이다. 최소한 만 원 이상은 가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러나 레이어제로 같은 경우 지금 보시게 되면은 글로벌 시세랑 삼 퍼센트 이상의 가격 차이가 발생을 합니다. 자, 이건 뭐예요? 여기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를 해야지만 글로벌 시세랑 똑같이 맞춰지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함부로 아무 구간에서나 진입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으로 문자 사 번, 자, 문자 사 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여러분들 이 타이코 보시게 되면은 타이코와 레이어 제로를 제가 묶어서 영상을 올려드린 이유가 있어요. 타이코와 레이어 제로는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 자, 그런 종목입니다. 자, 기사를 한 가지 볼게요. 보시게 되면은 타이코 mainnet 출시 한 달 만에 transaction 이천백만, 티브이엘이 일억 사천만 달러를 달성했다. 자, 생태계가 청신호다라고 하는 기사죠. 자, 타이코 생태계에 레이어 제로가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타이코 같은 경우 굉장히 중요한 일정을 지금 앞두고 있죠. 보시면은 타이코 네트워크 mainnet 출시 후 꾸준한 성장, 칠월 이더리움 커뮤니티 컨퍼런스가 진행이 되는데 여기서 로드맵을 공개할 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벤트 외에도 현재 타이코 생태계는 mainnet 출시 후 레이어제로, 스타게이트, 오크트레이드를 포함해 팔십여 개 이상의 DeFi, bridge 등의 프로젝트가 통합됐다라고 되어 있죠. 자, 이런 부분들 때문에 타이코와 레이어 제로가 동반 상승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칠월 팔일 날 열리는 이 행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로드맵이 발표가 되기 때문에 칠월 팔일부터 십일일까지 벨기에에서 열려요, 이 행사가. 근데 여기서 행사를 진행하게 되면은 굉장히 많은 투자자들이 레이어제로 그리고 타이코에 투자를 단행하게 되겠죠. 유치를 할 겁니다. 그러면 또다시 레이어 제로와 타이코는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올 거예요. 제가 이 부분을 왜 강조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냐면은 여러분들 중에서 이제 앱토스라고 하는 종목에 대해서 알고 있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자, 이 앱토스가 업비트에 상장을 하면서 상장빔을 쌌어요. 그런데 계속해서 하락만 했습니다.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하락을 했어요. 자, 보시게 되면은 앱토스가 상장한 이후에 자, 상장빔 쏘고 나서 계속해서 하락을 했죠. 이 종목이 삼천구백 원까지 내려갔습니다. 자, 그런데 로드맵을 발표하는 행사를 우리나라 강남에서 진행을 했어요. 자, 그때 어떤 움직임이 나왔냐면 그때가 일월 구일이었습니다. 자, 이십삼 년도 일월 구일이었어요. 근데 여기서부터 여러분들 자, 이만 오천 원까지 자, 이렇게 한 달 만에 올라갔습니다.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왔죠. 자, 무려 육백 퍼센트가 넘는 슈팅이 나왔어요. 이런 움직임을 보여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뭐가요? 레이어제로와 타이코가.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들은 이제부터가 본격적인 시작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타이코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 어때요? 자, 상장을 하면서 상장빔을 쌌죠. 그 다음에 어때요? 계속해서 바닥만 겼어요. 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코는 중요한 라인대가 삼천오백 원, 일 차적으로 삼천오백 원입니다. 여기 돌파하고 나면은 그 다음은 사천오백 원이에요. 사천오백 원 뚫잖아요. 그러면 위에 매물대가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올 수밖에 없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 신규 상장 종목의 패턴입니다. 세이코인도 그랬고 수이도 그랬고 미나도 그랬고 자, 블러도 그랬고요. 자, 이뮤터블 X도 요런 모양으로 움직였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작일 때 자, 이런 종목을 잡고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제가 오늘 주말이니까 마지막으로 한 종목만 더 제가 추천해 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바로 블라스트라고 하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상장을 하면서 상장빔 쏘고 나서요. 어떤 움직임 나왔습니까? 자, 폭락 나왔어요. 자, 어저께는 이십 원도 깨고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자, 근데 이 종목 끌어올렸어요. 자, 굉장히 강력한 세력들이 진입해 있습니다, 지금. 자, 이제부터 이 종목도 시작을 할 거예요. 자, 그러나 요런 종목들 같은 경우 여러분들 상당히 좋지만 시장이 아직 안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세력들의 움직임과 시장의 움직임을 봐가면서 어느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어느 구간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세력들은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응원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